안녕하십니까. HEB 방송입니다. 태풍 카눈이 한반도 대구 함흥 라인을 관통할 것 같다라는 내용으로 뉴스포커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6호 태풍 카눈 예상 경로가 한반도 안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당초 일본 규슈를 스치듯 관통할 것으로 예상했던 카눈은 최근 예보에서 서쪽으로 크게 꺾여 부산 인근에 상륙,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6일 기상청에 의하면 카눈은 이날 오후 3시 현재 일본 오키나와 북동쪽 약 240km 부근 해상을 지났습니다. 중심기압은 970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35m, 시속 126km의 강도 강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카눈은 현재 시속 9km의 느린 속도로 북동진 중입니다. 소위 북위 30도에서 35도에서 태풍의 이동 속도는 평균 시속 30km 안팎입니다. 카눈은 7일까지 시속 4km 안팎의 느린 속도로 오키나와 북동쪽 해상에서 북동진하다가 8일 새벽부터 방향을 크게 꺾어 북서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기상청은 카눈이 9일 오전 일본 가고시마현 서쪽 약 70km 해상에서 규슈를 스치듯 지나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6일 오후에 나온 태풍 정보는 태풍의 중심이 9일 오후 가고시마 서북서쪽 약 140km 해상으로 지나가는 것으로 분석되고 이어 한반도 동해안을 따라 북상할 것이라는 오전 예보와는 달리 부산 부근 남해안에 상륙해 10일 오후 3시에 대구를 관통하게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당초 카눈이 일본 규슈를 관통해 울릉도 부근으로 북상해올 것으로 전망됐는데 점점 한반도에 가까운 방향으로 수정돼 결국 대구 함흥간 관통하는 경로를 그릴 전망입니다. 태풍 위치 70% 확률 반경에는 전국이 모두 포함됩니다. 대구 북쪽에 이를 때까지 강도가 중후를 유지하면서 이때 태풍 폭풍 반경, 전국은 강풍 반경에 들겠습니다. 각국 최신 예보를 보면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나 일본 기상청, 중국 중앙기상대 등도 기상청과 비슷하게 카눈이 부산 쪽으로 상륙해 우리나라 동쪽을 관통한 경로를 유력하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 세력이 서쪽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카눈 예상 경로도 서쪽으로 옮겨가는 모습입니다. 유사한 경로로 한국을 통과한 과거 태풍 사례를 고려할 때 이번에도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내릴 것으로 또 그리고 강풍이 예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장마로 발생한 수해가 완전히 복구되지 않는 가운데 카눈의 상륙이 예상되면서 피해가 클 수 있다고 우려되고 어느 때보다도 만반의 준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상 HEB 방송이 알려드린 한반도 쪽으로 태풍이 중심이 옮겨지고 있다는 내용으로 태풍에 관한 뉴스 포커스를 진행해 드렸습니다. HEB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